적어보세요. 자연의 일관성에 관한 믿음의 전제 조건이 뭐냐면 관찰된 세계와 관찰하지 못한 세계가 같은 방식으로 돌아간다는 가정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 지문은 빈칸이에요. 그 빈칸으로 나왔던 부분을 영작으로 낼 겁니다. 아마 시험에서는. 내용이 어려우니까 처음에 좀 운을 띄고 시작하자면 어, 어, 우리가 낮이 있으면 밤이 있잖아. 그지? 지금 사월 달이니까 한 일곱 시 정도 되면 깜깜해지겠죠? 그지? 내일도 그렇겠지? 내일 안 그럴까? 그렇겠죠? 왜 그렇다고 생각하지? 계속 그랬으니까. 지구가 갑자기 자전을 멈출 수도 있잖아, 근데. 그럴 확률은 없다고 보는 거야. 그거 왜 그런 거야? 계속 우리가 오랜 기간 동안 관찰했을 때 자연이 그렇게 돌아갔으니까. 지구가 자전을 해왔으니까. 갑자기 지구가 자전을 멈출 이유가 없으니까. 그런 거죠. 그지? 어. 그러니까 자연이 일관성이 있다는 얘기야. 자연의 일관성에 대한 우리가 그걸 믿으려면 어떤 전제가 돼야 되냐면 관찰한 세계와 관찰하지 못한 세계가 같은 방식으로 돌아간다고 믿어야 돼. 내일 저녁은 우리가 관찰한 세계야, 관찰하지 못한 세계야? 관찰 못했죠. 그지? 오백 년 전에 밤이 있었을까? 관찰했어요? 관찰 못했죠. 그치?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일생 동안 관찰한 그 낮과 밤의 그 자연의 섭리가 과거에도 그랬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라는 그런 전제를 해줘야 자연의 일관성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런 얘기예요. <laughs> 뻔한 얘기를 이렇게 하는 지문인데 이게 굉장히 철학적이야, 지문 자체가. 자, 읽어보겠습니다. Put at its simplest라고 나왔어요. 이 put은 과거 분사입니다. 형광펜. <clears throat> 가장 단순한 형태로 놓여지면, 직역, 직역하면 이렇게 돼. 가장 단순한 형태로 놓여지면 the problem of induction. Induction이 뭐냐면 귀납적 결론이야. 귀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귀납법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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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를 합쳐서 하나의 결론을 도출하는 걸 귀납법이라고 해요. 연역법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의 대전제를 세우고 거기서 여러 가지 사례를 설명하는 걸 연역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까마귀는 까맣다라는 거를 우리가 귀납적으로 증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까마귀를 다 잡아서 색깔을 확인하는 거야. 아, 귀납적으로 까마귀는 까맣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연역법이라는 건 뭐죠? 까마귀는 까맣다라고 전제를 세우는 거야. 일단. 그런 다음에 거기서 이제 까마귀들을 연구하기 시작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달라. 이게 좀. 귀납법이라고 하는 건 구체적 사례를 다 모아서 하나의 결론을 만들어내는 걸 귀납법이라고 합니다. 귀납적 결론의 그런 문제라고 하는 것은 can be boiled down to, be boiled down to가 뭐예요? 뭐뭐로 귀결되다. boil이 끓이다잖아. 막 저기 그 뭐야? 그 포도즙을 막 끓였어. 그럼 그게 포도잼이 될 수 있잖아요. 그지? 이게 막 끓여지면 하나의 엑기스로 이렇게 응축이 되는 거잖아. 그런 뉘앙스에서 발달한 그런 표현이야. 끓여져 가지고 이게 될 수 있다는 뜻이니까 이걸로 귀결되다라는 뜻입니다. 귀납적인 결론의 문제는 뭘로 귀결될 수 있냐면 여기 형광펜 칠해. 문제로 귀결될 수 있는데 어떤 문제냐면 끊어주고 이때 of는 about의 뜻이에요. 뭐에 관한 문제냐면 우리의 믿음을 정당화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의 뭐에 관한 믿음이냐면 uniformity of nature across space and time. 시공을 초월한 across space and time 뭐야? 시공을 초월한 이렇게 의역이 돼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자연의 uniformity가 일관성이야. 여기 핵심어 빈칸 하나 치자. The uniformity. the는 하지 말고 uniformity만. 이게 뭐다? 일관성. 시공을 초월한 자연의 일관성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정당화하는 문제로 귀결된대요. 말이 굉장히 어렵죠. 자, 뭔 말인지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귀납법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뭐가 뭐냐면 시공을 초월한 자연의 일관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을 정당화하는 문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시공을 초월한 자연의 일관성을 우리가 믿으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귀납법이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귀납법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서울에 있는 까마귀를 잡았어. 부산 까마귀를 잡고 런던에 있는 까마귀를 잡고 도쿄에 있는 까마귀를 잡았더니 다 까만색이더라. 그러면 결론을 뭐라고 내릴 수 있는 거야? 까마귀는 색깔이 까맣구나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죠.
근데 이 귀납법의 단점은 뭐야? 아직 태어나지 않은 까마귀도 다 까만 거야? 알 수 있어? 알 수 없잖아. 그지? 저기 무인도에 살고 짱 박혀 있는 까마귀는 색깔이 뭔지 알 수 있어? 알 수 없잖아. 그렇지만 우리가 관찰하지 못한 것도 그럴 거라고 예측을 해야 이런 이론이 성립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귀납법이라는 게 그래야 가능하다는 거야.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연의 일관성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정당화하려면 귀납법이라는 게 적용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보자. 만약에 자연이라는 것이 한결같고, 그러니까 일관성이 있고라는 뜻이야. 여기도 핵심어 빈칸 쳐봐. 한결같고 and regular, 규칙적이라면, 그것의 행동 안에서 규칙적이라면, 그러면 events in the observed past and present, 관찰된 과거와 현재의 사건들은, 여기 주어 표시해봐. 관찰된 현재와 과거의 사건들은 뭐다? 여기 are에다가 동사 표시하고 여기 어법 형광펜 합니다. 그건 뭐다? 분명한 뭐가 된다? 안내서가 된다. 뭐에 대한 안내서가 되냐면 관찰되지 않은 사건들. 관찰되지 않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관찰되지 않은 사건들에 대한 지침서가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우리가 평생 동안 관찰했잖아. 해가 뜨고 지는 것을. 그럼 조선시대에도 해가 뜨고 졌을 것이고 천년 뒤에도 해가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해가 뜨고 지겠지라고 그렇게 예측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예측할 수 있는 힘은 뭐야? 우리가 관찰한 해가 뜨고 짐, 관찰한 사실이 우리가 관찰하지 않은 시대와 미래에 대한 지침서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부산 까마귀, 도쿄 까마귀, 런던 까마귀가 까마니까 전 세계 까마귀는 까맣다라는 것에 대한 지침서가 되는 거잖아, 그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오케이. 여기, 이거는 선생님 형광펜 해놨는데 일단 이거 넘어가자. 어. 여기 A라고 표시해보세요. but에 박스 칩니다. 그러나 The only grounds for believing that, that 이하라고 믿는 그런 유일한 근거들은, 여기 주어 표시합니다. 뭐라고 믿는 거야? Nature is uniform. 자연이 일관성이 있고 한결같다라고 믿는 거기에 대한 유일한 근거. 주어가 복수니까 여기는 복수동사를 쓰는 거죠. are에 형광펜. 자연이 한결같다라고 믿는 유일한 그런 근거들은 뭐냐면 관찰된 사건이다. 과거와 현재.
그지? 응. 과거에 해가 뜨고 지는 걸 관찰했었고 지금도 관찰이 되잖아. 그것만이 유일한 근거가 되잖아. 그것만 확실한 거잖아, 사실은. 고려시대에 해가 뜨고 졌는지는 그건 불확실한 거잖아. 백 년 뒤에 해가 뜨고 질지는 불확실한 거잖아. 사실 우리가 관찰한 것만 확실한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케이. 여기서 자, 여기 that에다 형광펜 합니다. 얘는 접속사예요. 유니폼은 핵심어 빈칸. 여기는 어휘 형광펜 할게요. Observed. Perhaps, 아마도, 아마도. To be precise, 정확하게 되기 위해서는 we should only count. 우리는 단지 세야 된다는 얘기야. count 세다라고 하세요, 그냥. 단지 세야 돼. 관찰된 사건들만, 현재 관찰된 사건들만 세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진짜 정확해지려면 있잖아. 과거에 관찰된 사건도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야. 왜냐면 그건 기억에 의존할 수도 있거든요. 어렸을 때, 수연아, 어렸을 때 해 뜨고 졌지. 그건 네 기억이잖아. 확실하지 않잖아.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이 필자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우리 눈앞에 관찰되는 것만 확실한 거 아니냐. 정확하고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는 단지 현재 관찰된 사건만 우리는 세고 인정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때 카운트는 의역이 돼가지고 인정하다라고 의역이 됐습니다. 특히 뭐 했을 때? Claims about the past. 과거에 관한 주장들이 여기 주어 표시하고 단지 의존할 때 주어가 복수니까 여기 복수동사 쓰는 거예요. 단지 가정에 의존할 때 뭐에 관한 가정이냐면 about the uniform operation of nature. 자연의 일관적이고 한결같은 작용에 관한 가정에 의존할 때. 오케이, 여기 유니폼에 다시 핵심어 빈칸. For example, memory. 예를 들면 기억 같은 거. 선생님 방금 예를 들었죠? 그지? 근데 과거에 어렸을 때 그 주석아, 어렸을 때 지구 있었지? 그건 네 기억이잖아. 확실한 거 아니잖아. <laughs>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황당하긴 하죠? 어쨌든 현재 관찰된 사건만 확실한 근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여기 B라고 표시해봐. We can then, 그러면, then은 그러면이야. 그러면 우리는 it seems의 삽입 괄호쳐. 뭐처럼 보이냐면 go, we can't go beyond. 우리는 너머로 갈 수가 없어. Observed events. 관찰된 사건 너머로는 갈 수가 없다는 얘기야. 관찰된 사건 외에는 어떤 것도 인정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연의 일관성에 대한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관찰된 사건 너머로는 못 가요. 여기 어휘형광펜.
뭐 하는 것 없이? Without assuming the very thing. 바로 그것을 가정하는 것 없이는. 근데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증명할 필요가 있는 바로 그것을 가정하지 않고서는 관찰된 사건 너머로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보세요. 우리가 증명할 필요가 있는 바로 그것이 바로 뭐냐면 이거야. That unobserved past of the world operate in the same way as the parts we observe. 이 두 개가 똑같은 거야. 여기 that is 박스쳐. 우리가 증명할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읽어봐. 자, 여기가 원래 빈칸이었어. 관찰되지 않은 세상의 부분들이, 얘가 주어죠. 부분들. 그 다음에 operate 동사잖아. 여기 동사 operate 형광펜. 다시. 관찰되지 않은 세상의 부분들, 통일 신라 시대 때의 사건들, 그런 부분들이 작용할 거란 얘기야. 똑같은 방식으로. 뭐랑? As the parts we observe. 우리가 관찰하는 그런 부분들하고 똑같이 작용할 거다 라는 걸 가정하지 않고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관찰된 사건들 너머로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가정은 허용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오케이? 희영아, 무슨 말인지 좀 이해돼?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 C라고 표시해보세요. 일단 표시 빠진 거 있다. 여기 영작이다. 영작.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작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작을 좀 준비를 하세요. 영작을 여기 표시해야겠다. 영작. 됐습니다. 마지막 부분. 여기 C라고 표시하고요. C. 자, 재밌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제. Believing therefore. 그러므로의 박스. 동의어 thus를 써도 되고요. hence를 써도 되죠. 그러므로 믿는 건데 that 이하라고 믿는 거야. 얘는 주어고 동명사입니다. ing 형광펜 해주세요. 이 that은 접속사죠. that에도 형광펜. 그러므로 뭐라고 믿는 거냐면 the sun may, may possibly not rise tomorrow. 내일 해가 뜨지 않을지도 모른다라고 믿는 거 있잖아. 내일 해가 뜨지 않을지도 모른다라고 믿는 것은 얘가 동사잖아. 그지? 동명사는 단수 취급하니까 여기 is를 써야 되죠. 형광펜.
Strictly speaking, 엄밀히 말하면 삽입의 괄호. It's not illogical. 비논리적인 것은 아니다. 논리적이라는 뜻이라니. 알겠어? 맞잖아. 과거에 떴고 어저께 떴고 오늘도 떴으니까 내일도 뜬다라는 거는 귀납법을 인정해야 되잖아. 자연의 한결같은 작용에 대한 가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사실 논리적으로 따지면 내가 내일 해가 안 뜰 수도 있잖아 라는 것도 비논리는 아니란 얘기야. 봐봐. not이 있고 illogical이야. 이거 잘 봐야 돼. 어휘 형광펜. 여기 logical이라고 써도 되죠. 왜냐하면 since에 박스 치고 The conclusion that it must rise tomorrow. 그것이 반드시 내일 뜰 거라는 그런 결론은 여기 주어 표시합니다. 이 that은 동격이에요. 이때 it은 태양, 해를 말하는 거고요. 해가 내일 반드시 뜰 거라는 그런 결론은 이 that은 동격이기 때문에 which로는 못 바꿔. 그런 결론은 does not inexorably follow. 불가피하게 따라가는 건 아니라고요. From past observations. 과거의 관찰을 불가피하게 따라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 어제도 떴고 그제도 떴고 어? 단군 할아버지 때도 떴으니까 내일도 뜰 거라고 따라갈 필요는 없잖아, 우리가. 그치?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다? 우리는 관찰된 사건 너머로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고 자연의 한결같은 작용에 대한 가정도 할 수 없으며 그걸 믿을 수도 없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치? 자, 다시 한번 주제를 정리하고 끝내보면 다시 읽어볼게요. 이제 이해가 좀 깊어졌나 보겠습니다. 자연의 일관성에 대한 믿음을 가지려면 뭐가 전제돼야 되냐면 관찰된 세계 있잖아. 우리가 관찰한 거. 그거랑 관찰되지 못한 세계가 같은 방식으로 돌아갈 거라고 가정하고 믿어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어. 올해 수능 볼까요? 안 볼까요? 보겠죠. 계속 봤잖아. 안 볼 수도 있잖아, 근데. <laughs> 안 볼 수도, 폐지될 수도 있잖아. 공부 안 해도 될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어, 관찰되지 않은 세계에 대해서도 관찰되지, 관찰된 세계랑 같은 방식으로 돌아갈 거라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선생님 설명 안 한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를 정말 사악한 마음으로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바꾸라고 하면 뭐라고 하셔야 돼요? as 써주고 뒤에 주어가 뭐야? The problem of induction이니까 단수로 it으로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현재니까 put을 현재로 쓰면 어떻게 돼? 그냥 put 현재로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여긴 being이 생략돼 있는데.
오케이? 이 비동사를 현재로 써야지. It is put at its simplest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혹시 이렇게 바뀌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